인천 중구가 컴퓨터 사용에 어려움이 있는 구민들을 위해 구민 정보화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번 정보화 교육은 한글과 엑셀 등 생활에 필요한 문서 작성 수업과 인터넷 사용 수업으로 진행됩니다. 실생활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개인별 정보화 수준을 고려한 맞춤식 교육은 주민들의 입소문을 타고 모집 첫날 선착순 마감이 될 정도로 인기가 좋습니다. 정보화 교육은 계층 간 정보격차 해소는 물론 주민들의 정보이용 활성화에 주력하며 올해만 해도 평균 연령 60대 어르신 179명이 정보화 교육을 수료했습니다.
참 컴퓨터 이거 마우스도 못 잡았는데 지금은 인터넷까지 하니까 너무너무 즐겁고 너무너무 좋습니다.
중구 관계자는 하반기에는 스마트폰 교육도 있어 실생활에 도움이 많이 될 것이라며 다음 모집 기간인 9월 19일부터 22일까지 많은 신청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.